따라라라.
엄마 이거 잠깐 빼고 나 갖고 있어. 갖고 있다고.
알았어, 아빠 갖고 있어? 아빠 머리.
요롱이는 밖에 가 있으세요?
요롱이 한번 보여줘. 요롱이 미용했어요, 여러분들.
엄마 힘이 좀 봐.
너무 이쁘다.
자,
오늘은 카레.
오늘의 메뉴는 카레라이스예요.
카레.
하임이 볼 한 번만 만져달라고요? 하임아, 아빠가 하임이 볼 한 번만 만져봐도 돼?
어.
고마워. 말랑말랑.
응? 응?
<laughs>
응? 하임이 기침하는 거야?
아니, H.
그러면? H? 병원 가야 되나 그러면?
애취하면 주사 맞아야 돼.
병원 갈까? 아니. 밥 먹자.
그러니까 보는 거.
밥 먹어. 이제 그만 하임아. 그만. 안 되겠다. 병원 가야겠다.
아니에요.
빨리 밥 먹어. 엄마 먼저 먹어야지.
자, 아빠도 먹어볼게요. 맛있게. 병원 간다 그래서 지금 심쿵했어?
안 갈게. 밥 잘 먹으면 안 갈게. 아, 다 넣어달라고?
그거.
아, 해, 그러면.
<laughs>
<laughs> 아빠도 해줄게. 아빠도 해줄게.
먹어. 됐지?
아빠도. 아빠 물 좀 마셔야겠다.
덮어.
아빠 옷 받았잖아. 이자영 휴지 좀 줘.
설마 더 크게.
이모 무티스도. 앙.
아, 넣어달라고?
아.
아빠가 넣어줄게. 하임이 애기 때 먹여줬던 것처럼 먹여줄게. 자, 출발합니다.
왜?
안집이가 그처럼 먹어.
어?
어린이집에서처럼 혼자 먹을 거야?
응.
알았어.
뜨거워.
아빠가 호해줄게.
아.
아빠도 호해주고 싶어.
아! 아!
어? 왜? 이제 먹어?
우와.
저런 건 바로 잡아줘야 된다고요? 근데 하임이랑 나랑은 조금 스페셜리시한 것 같아요.
엄마,
왜냐면 어느 4살이 갑자기 이렇게
엄마 왜?
짠.
먹는데 아빠 아 이래놓고 뺏고, 하임이랑 그래서 막 이렇게 장난치고 이런 게 나는 오히려 더 좋아.
엄마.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제 그건데, 하임이가 이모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안 먹어.
하임이 뭐.
존댓말 하지 않고 뭐 예의 없이 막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예를 들면 할머니 나 밥 먹고 싶어, 할머니 나 배고파, 아니면 뭐 이모 나 밥 줘, 이모 어디 놀러 가자, 약간 이런 좀 친근한 느낌?
자기는 그렇게 안 했어?
나는 무조건 존댓말. 그러니까 이제 약간 사춘기 때 오니까 되게 딱딱해지더라고. 너무 존댓말로 하니까.
엄마 이게 뭐야?
맞아.
그래서 저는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이모들이나 아니면 할머니한테 그냥 막 이렇게 편하게
나이. 이자영 치즈 좀 줘. 나 이게 좋아하는데.
터울 없이 지내는 게 너무 부럽더라고요.
맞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엄마. 응.
어? 아이고, 우리 주니어 형님께서 전화게.
고양이가 누구?
하임이한테 빵 이렇게.
봐봐, 이렇게 으악 해야지.
악 해야지. <laughs> 하임아 이렇게. 악.
<laughs> 아, 아빠 해볼게, 하임아. 화살을 쏘겠다. 피. 그러면 총 쏘겠다. 손들어.
<laughs>
움직이면 쏜다. 움직였어. 피.
구멍난 가슴에 우리
<laughs> 최근에 그거 얘기해줘도 되나?
뭐?
하임이 바지에 처음으로 오줌 싼 거.
아.
이것도 웃긴 게 이제 하임이가 원래 일어나면은 무조건 화장실 가는 습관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이제 부르니까 하임이가 너무 기분 좋아서 온 거야. 쉬를 해야 되는데 타이밍을 놓치고. 그래서 놀다가 하임이가 이제 갑자기 어? 이러는 거야. 나랑 같이 놀다가 갑자기 쉬가 바지에서 막 뚝뚝 떨어지는, 엄청 막 새는 거야. 근데 하임이가 너무 귀여운 게 이래요. 아빠 오줌이 계속 나와 이러면서 침에서 묻은 거야. 오줌 계속.
자기들 놀란 거지.
엄마 신기해도 하임이 쉬었어.
<laughs>
괜찮아, 하임아. 실수할 수 있어. 근데 다음엔 미리 얘기해줘. 응? 큰, 더 큰.
응.
옳지. 더 세게. 옳지.
하임이 보여줘. 이게 뭐야?
콧물.
하임이가 보일게.
응.
이 녀석이 먹어보인다.
이 녀석을 먹어버린다고?
먹인다.
그걸 먹으면 어떡해.
왜?
휴지는 먹는 게 아니잖아.
왜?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 이게?
배 아파. 엄마 이거 변기에다가 버려.
맞아. 누가 휴지 먹어버린다고 했어?
아빠.
어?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하임아, 공룡 흉내 내줘.
공룡?
그러니까 엉, 이렇게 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엄마 머리 왜
부끄러워?
아빠한테도 해줘. 아빠한테도.
잠깐만 이게다.
잡아먹어주세요. 아빠도 그러면 아빠는 티라노사우루스야. 아빠가 하임이 입술 먹어볼게. 아! 입술 내놔야지. 잠깐만. 아니 어떤 친구가 좀 약간 불편한 말 하는데 와 신기하다. 저 나이에도 저런 걸 아는구나.
이거 먹어보자.
하임이 거 빨리 먹으라니까.
그런 거 아니다.
빨리 먹어.
하임이 더러운 거 몰라. 하임아 아빠 손 깨끗해 더러워?
더러워.
아빠 입은 깨끗해 더러워?
에바.
아빠 혀 어때, 하임아?
아빠도 양치해.
부정하지.
이마도.